박수리가 작으면 안 나온다니까요. 박수, 박수. 지금은 티켓도 한번 들어주시고. 소희, 소희 맞죠? 저 머릿속에 외웠어요. 김소희. 김소희야, 아빠 2층에 왔다, 2층에. 아빠 늦게 와갖고 2층에 자리 잡았어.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아, 우리 또 고사리 같은 손으로 또 멋진 연주를 준비했다고 하네요.
무성이 어딨어, 무성이? 이무성이도. 이무성 잘해라!
윤강이, 윤강이, 윤별 잘해라, 박시연 잘해라, 내려주세요. 네, 공연이 시작되면 내려주셔야 돼요. 그럼 우리 첫 번째 무대니까 누구야 잘해라 시원하게 한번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잘할 거예요, 이제.
잘해라!
박수, 박수. 피아노도 깽가리로 신호를 하시네요. 선생님 멋지시게. 음악 주세요. 보통 이럴 때는 박수로 좀 우리 아이들 잘하라고 해주시는데, 그렇죠?
거기다.
이럴 때도 박수! 어우, 얘들아 완벽한 연주예요. 더 멋지게 해보자.
피아노 까먹었어.
진짜 힘들겠다.
아,
헤매고 있어, 저거 봐. 어떡해. 그래, 잘하네, 잘하네.
이야.
우,
만든 거예요?
아니, 주문한 거야, 이모가.
인사 있나요? 다음 곡 주세요.
또 한테. 귀여워. 어, 어, 들어줘.
오늘은 우리 집에서 자주세요.
어우, 잘한다. <laughs> 잘했다, 잘했다. 오! 해줘, 손 해줘. 끝났다.
자, 너무 잘했죠? 근데 박수 타이밍이 좀 많이 늦었어요.
네.
아시죠? 네, 잘했다 싶으면 박수 많이 보내주셔야 돼요. 자, 우리 멋진 무대를 보여준 우리 마루반 친구들입니다. 우리 무대 뒤로 찾아갈게요. 친구들 출발! 아, 역시 대장반인지 몰라도 너무 잘했어요. 우리 아이들 정서에도 너무 좋은 우리 피아노 활동이었습니다.